다시. 헐. 졸립죠? 안돼. 깨어나. 그 영화 못 봤어요? 졸면 다 죽는 거야. 안돼. 졸지마. 아! 이번엔 진짜 깰게. 진짜 깰게. <laughs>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짜. 으! 아! 졸립진 않은데 지루하다고? 그게 지루한, <laughs> 그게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노래 바꿔줄게. <laughs> 이거 어때요, 이거? 따라따라따따따따따따따. 이거 어때? 아, 바보 같, 더 바보 같다고? 아, 왜 그래요? 굉장히 흥겨운데? 아, 노래 바꾸고 나니까 더 안 되나봐, 진짜. 음. 헤! 아까보다 더 못 가고 있어. 진짜로. <laughs> 어이없어서 웃고 있다고요? 아이고. 오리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오리 아이큐 같다고? 내가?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제가 얼마나 똑똑한데? 에? 제가 얼마나 똑똑한데요? 아, 근데 진짜 더 안 된다. 아, 이분들이 아직 저를 모르시네. 제 아이큐가 몇인데요? 아, 짜. 아. 아. 헛웃음이 나온다고 자꾸? 아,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아, 참. 자, 여기서 벽 잡고 탑니다. 벽 잡고. 음, 무조건 깰게요, 무조건. 아! 다시, 다시, 다시. 진지하게, 진지하게. 어, 진지하게.
아, 내일부터 이제 마크만 해야 되겠어. 이거, 이거 벽, 벽 넘는 거 점프하는 것만 해야겠어. 자, 점프 전도사가 되겠습니다. 전도사. 마크의 점프 전도사. 벌써 하시는 분들 많이 있겠지만. 아, 이거 깨, 쉽게 깨는 사람이 있을까? 영상 보니까 막 사람들 막 뚝뚝 깨던데. 아, 저는 그런 사람들이랑은 좀 다른가 봐요. 이쪽으로 해볼까? 아, 이쪽이 더 어려운데? 아니 뭐 시청자분들끼리 신청곡을 물어보면 뭐해요. <laughs> 저작권 있는 거는 아무래도 틀기 좀 그런데. 음, 좋아. 해피 화이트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아. 저희 지금 방금 점프맵 시작했고요. 예. 어, 방금 <laughs> 실패한 거예요. 두 번째 실패예요. 두 번째 실패. 어, 재밌게 보세요. <laughs> 이거, 아, 맞아. 이게 브금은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예. 브금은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점프, 점프. 아, 점프, 점프. 아니, 이게 왜 안 되냐고. 헛, 헛, 헛. 아. 오리 소리, 오리 소리 때문에 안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우, 손에 쥐난다. 아우, 손에 쥐난다. 아우, 손에 쥐난다. 아우, 진짜 꽥꽥 소리가 나네. 자, 점프. 아! 아, 나, 내가 밉다. 내가 이제 미워. 아! 아! 불타는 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굉장히 방금 저희가 점프맵을 시작했고요. 모두들 이거 점프맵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실까봐 제가 지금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었어요. 예, 친절하게. <clears throat> 비지엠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그냥 틀어놓은 거예요. 아. 자, 간다. 흑, 으, 으, 아, 아, 어. 갑자기 왜 열려? <laughs> 자, 여러분, 어, 잠깐 손가락 좀 풀 겸 십오 초 광고 들어가겠습니다. 십오 초 광고. 십오 초 광고. 자, 인터넷을 켠다. 그리고 유튜브를 선택한다. 그 다음에 호치를 검색한다.
그 다음에 호치를 클릭한다. 호랑이. 그 다음에 구독을 누른다. 그리고 이제 어, 숨바꼭질이나 마크 컨텐츠를 어, 어, 아이폰 게임들도 많거든요. 이런 걸 또 구경한다. 댓글을 단다. 그리고 다시 아프리카 티비 와서 이걸 본다. <laughs> 자, 아, 여기서 왜 나팔바지를 왜 검색합니까? <laughs> 이걸 봐야지. 읒! 아, 물론 나팔바지도 좋지만, 아유, 아유. 좀 쉬었으니까. 아, 오오. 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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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재밌게 본다. 나팔바지 말고 이걸 재밌게 본다. 음. 스마트 무빙 해가지고 이거 점프 잘하시는 분들 계시긴 한데 이쪽 연, 연습하는 거예요. 예, 연습. 어우, 진짜 쥐나겠어. 아, 진짜 쥐난다, 쥐난다. 이거, 이거, 어, 쥐나겠어. <laughs> 우리, 우린 지치지 않아요. 예. 좋아요를 누른다. 재밌게 본다. 예. 좋은, 좋은 선택이십니다. 제가 종종 그 마크 컨텐츠도 하고 카스 온라인 숨바꼭질 컨텐츠도 하고 다른 그 핸드폰 게임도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다들 반가워요. 지금 현재 한, 아, 지금 한 몇 명이나, 아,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그쵸? 왜 못 깨는지 모르겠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어떻게 깨는 거예요? 아, 지금 연습 중입니다. 연습 중. 아, 어, 지금 다들 왜 못 깨는 거냐고, 이걸. 나도 언젠가부터 그게 궁금해졌어요. 왜 난 이걸 못 깨고 있을까? 아, 물론 유튜브 가면 이게 깨신 분들이 영상이 많이 있는데, 아, 너무 어려워. 이거 한 번에 툭툭툭 깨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 난 안 돼. 이게 네 번이 안 넘어가. 봐봐요. 이 세 번, 세 번도 왜 못 깨는 거예요? 왜? 참 오리 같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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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네 칸을 못 뛰겠어요. 네 칸을. 겨우겨우 이렇게, 이렇게 벽 타고 올라오고 있어. 아, 손 아파. 브금 때문이라고? 브금 또 바꿔야 되겠다. 아, 못 깨겠어. 어, 이거 아까 한번 틀었던 건데.
좋아. 아우, 쥐났어. 진짜, 아우, 새끼손가락. 컨트롤 키 눌러가지고. 좀 신, 신나죠, 이제 좀? 다른 거 하라고? 음. 이거 좋죠, 이거. 이거 좋죠? 약간 이거는 저한테 안 어울리고 좀 이렇게 살랑살랑 하신 분들한테 어? 좀 잘 어울리는 노래 같은데. 따다다다. 저, 저 같은 사람한테도 잘 맞지 않아요? 어? 잘 맞지 않아? 아니야? 아, 좀 들어봐요. 건축, 건축 방송을 할 때나 이거 트는 거라고? 아이, 왜 그래요? 이거, 이거, 이것도 굉장히 건실한 방송인데, 건축 방송, 건실한 방송. 응? 똑같잖아요. 그죠? 건방. 건방. 예. <laughs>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으! 오, 건빵이 있네, 아이콘이. 빠바바바, 빠바바바. 자, 갑니다. 아, 시청자분들이 그래서 저와 함께 계셔서 정말로 감사한다 합니다. 예, 감사해요. 저같이 이렇게 어? 열심히 하는 비제이. 사실 그냥 이렇게 게임하는 게 재밌는 거죠. 비제이를 한다기보다도 저는 뭐 아직 그렇게까지 못하니까 게임하는 게 더 재밌어요. 게임하는 게. 아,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바꾸는 거 이거 이제 더 이상 바꿀 수 없어. 이 노래 알면 대박. 어, 투지가 불타오른다. 투지가. 아, 저는 즐기는 비제이요. 아하. 아이고, 리스폰. 이 노래 알아요? 이 노래? 아, 뭐가 신나죠? 도전적인 노래.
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리프님 정답. 제가 그 방제 바꿔드렸어요. 아이고, 저도 이제 깨고 싶네요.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깰게요. 제가 일부러 안 깬 거는 아닌데, <laughs> 어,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겠죠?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게임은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그런 게 있구나, 요즘 좀 유행하는구나 롤이, 그냥 그 정도만 아셔도 괜찮습니다. 네, 짧게는 롤이라고 부르죠, 롤. 언제까지 유행이 갈진 모르지만 그래도 요즘 한국의 대표 게임이죠. 아, 개발사는 미국에 있는데 미국 회사인데요. 중국 텐센트가 지분을 인수했어요. 그래서 중국 회사, 중국인이 지치지 않는다. 매드무비. 이거 지금 매드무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만든 게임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는, 피씨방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였는데 사십 퍼센트. 그 정도면 장난 아닌 거예요, 진짜. 모든 돈이 그쪽으로 쏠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피씨방 점유율 사십 퍼센트 된 게 벌써 몇 년, 몇 년째잖아요, 몇 년째. 그렇죠. 우리나라에 인기 있는 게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게임은 아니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게임은 지금으로서는 뭐가 있나? 우리나라가 만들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있는 게임이 하긴 뭐 해외에 나가 있는 게임은 몇 가지 있긴 있는데 국내에는 뭐가 있을까? 아무튼 게임에 집중하죠, 일단.
점프. 아, 브금이 중요하네. 브금이 막 전투적이니까 막 말을 전투적으로 하게 되네. 안되겠다. 이거라도 진짜로 마지막이다. 흑! 아, 이거 진짜 한번 넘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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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모드 키라고? 게임모드 키라고? 알았어요. 조금만 더 해보고. 잠깐만요. 둘, 셋. 아이. 하. 자, 여러분, 게임모드 킬까요 그냥? <laughs> 아, 나 키기 싫은데. 게임모드 키기 싫어요. 아니, 지금까지 노력한 게 아깝잖아. 네, 말씀하세요. 와, 여기까지 왔어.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음. 야, 재밌네, 재밌네. 나는 재밌는데 지금. 멍청한 노래 어딨어. <laughs> 어떻게 되나 보자. 자, 지금 다 왔거든요. 점프도 되고. 오! 아, 또 놀랐더니. 자, 여러분, 최종이 최종 가까이 가까이 왔어요. 아! <laughs> 울고 싶다 진짜. 저주를 내려가지고 그런가 시청자들이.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자, 봐. 우와! 오, 도착! 드디어! 드디어 왔어, 드디어! 박수. 뭐 없어, 비디오? 아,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왔어. 아, 나이스 했어.